안돼. 아니 이럴 수가. 아니 여기는 아닌데. 아니 이럴 수가. 해변님 방에 계셨다. 해변 지금 일방하셨어요 혹시? 방송 끄셨나? 안돼. 어? 일단 한 개. 아, 씨. <laughs> 마창 한 개 일단 나왔어요. 좋아. 아, 순간 욕할 뻔했네. 아. 매창. 에베로니암 스크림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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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시간 반. SOE? 자신? 괜찮아요. 10분이면은 얘 거의 풀피알 돌 수 있어요. 두 개. 뭐야 이거? 뭐예요 이거? 몇 시야 지금? 12시 1분이네? 잠깐만, 설마 이거 총검이야? 뭐야 이거? 와! 장도 나왔어! 미쳤냐고 진짜. 오늘 나온 거잖아 이건. 아니 이거 오늘 나온 거잖아. 나온 지 24시간도 안 된 거잖아 이 에픽. 32개. 아이고, 저기는 뭐 큰일 났네.
전 그럼 해변님 고통을 지켜보고 있을 테니 님은 해변님 힘내서 해주세요. 얘 지금 28개 14개인가 하셨어요.
아, 그렇군요. 알겠습니다. 아, 띠빠. 아, 왜 85째야? 짜, 짜. 아, 85째네. 아니요, 괜찮아요. 아니야. 이럽니다. 금방금방 끝내보자구. 들어가세요. 해변님 지금 뭐 돌고 계세요? 히트맨? 아, 히트맨이란다. 요원? 네, 정글에도 우리나라에서 만들었어요. 제발 소울 디바우링이어라. 제발. 제발 소울 디바우링. 제발 에픽 소울도 같이 나와라. 제발. 아, 미친. 나 S 한 개. 아, 선고 나왔어. 아, 까비. 앵그라마인이 같이 있네. 이거 세트인가? 아, 좋아요. 일단 SO 하나 더 나왔습니다. SO 4개. 알겠습니다. 기다리세요. 뭐 이 노래 NCS 맞아? 아니 왜 아까부터 힙합이 나오지?
이런 NCS 노래가 있나? 아, 까비! 까비! 바로 끝날 수 있었는데. 아, 격투가 무기네요. 제발 90제. 제발. 아, 이거 에픽 나왔다면 다 85제네. 큰일 났네. 이그노. <laughs> 바로 끝날 수 있었는데. 잠시만 기다리시라요. 그 카드 닦고 계시라요. 진짜 애써로 20개 채워야겠다. 90제는 진짜 안 나온다. 해변님 슬슬 돌 거 없다 이제. 돌 거 없어 이제. 캐릭 다 떨어졌어. 인정? 인정! 90제 인정? 인정? 5기일 가자. 제발. 5기일 이응이 딱 보여서 그대로 넘어. 아, 정말 미쳐버리겠네. 왜 90제가 안 나오는 거야? 어떻게 된 거야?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딴 분을 들었어. 유튜브 구경하다가 봤거든요? 아, 그거 너무 좋아, 그거. 대박. 제발요! 오케이! 오케이, 90제. 이온 리펄서. 오케이, 90제 드디어 한번 나왔다. 아. 자, 오케이, 5개. 와, 운이 안 나오네, 진짜. 자, 드디어 나왔어요. 이거는 하나 빼고 다 91제인데? 오케이. 90제. 법석은 85제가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. 허레젠! 허레젠!
크레센. 뭐라 그러는 거야, 저거? 크레센트라 그러는 건가? 일어나, 평신아, 일어나! 아, 일어나, 제발!
난 끝났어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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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제발. 제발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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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씨빠 얼굴보. 아. 광고지는 아니고, 그냥 위에, 현수막 아니고, 뭐지, 그거? 아, 진짜, 진짜 까먹었다. 뭐지, 이거? 하도 헬 많이 돌아가지고. 아니, 포스터 말고. 그 위에다가 천 걸어놓는 거 있잖아요. 광고하는 거. 뭐지, 그거? 아, 까먹었네. 배너 말고. 영어 아니었던 것 같은데? 안 죽어, 이씨. 싸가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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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미치겠네. 우럭도는 잘 먹었어? 우럭도는 지금 600장에 2개니까
아직
잘 먹었어요, 오히려. 85짜라 문제인 거지. 매우 매우 정상적으로 잘 먹었어요. 85짜라서 그런 것뿐이야. 호호! 뭐야? 뭐지? 뭐야, 왜 안 보여? 뭐야, 저거? 어? 빰빠라밤빰 빰빠라밤빰 빠라바라밤빰빰. 뒤로 본다. 오케이! 오케이! 오케이, 90제야! 오케이, 90제야! 90제야, 90제. 오케이. 상하네. 그렇게 빨리 먹을 수가 없는데?
85짜신 것 같은데, 그죠? 85짜 되는 것 같아. 아니, 미친. 아니, 뭐야, 중검이야? 아니, 그거네? 트러블 슈터 거네? 제발. 제발, 제발, 제발. 제발, 데몬스, 제발, B. 제발, 제발, 디귿, 제발, 디귿. 제발, 디귿. 아, 미쳤어. 아, 85째네? 아.